이미 깨진 결혼이지만 아직도 억울하고 화가 나서 여기다 글을 써봅니다. 기왕이면 전남친 누나도 이 글을 봤으면 좋겠네요. 저는 아버지 직장 때문에 중학교까지 인도네시아에서 살았습니다. 그 후에 아버지 직장을 한국으로 옮기면서 온 가족이 한국으로 들어오게 됐어요. 남동생은 그때 초등학생이어서 한국 초등학교로 진학을 했고, 저는 중학교 졸업하고 한국으로 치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교과 과정이 많이 달라서 적응하기 힘들지도 모르고, 물론 검정고시라는 게 그 교과 과정의 숙지 능력을 보는 거지만 어린 동생보다는 적응이 쉽지 않을 거라는 부모님의 판단과 제 동의하에 고등학교는 검정고시로 졸업했습니다. 수능 재수해서 서울의 뭐 스카이 등의 명문대는 아니지만 그 밑에 이름을 대면 다들 들어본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졸업해서 지금은 무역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전남친은 제가 맥주를 좋아해서 맥주 만드는 법을 가르쳐주는 브루어리에 다니다가 만났습니다. 그렇게 일 년 반 정도를 만나다가 둘 다 서른이 넘은 상태라 결혼 이야기가 나왔고 양가에 인사를 드리고 가을에 결혼하는 걸로 이야기가 됐지만 구체적인 날짜나 식장 예약 같은 건 아직 안 정한 상태였습니다. 천만 다행이죠. 저는 아버지를 따라 한국 국적을 갖고 있지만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나서 그쪽 국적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인사를 갔을 때 남친이 자기 집에 저희 가족이 다 같이 유학을 다녀온 것처럼 이야기를 해놨더군요. 그래서 가서 바로 말씀드렸어요. 아니다. 아버지가 인도네시아에서 결혼해서 나를 낳았고 그냥 거기 국민처럼 중학교 때까지 살다가 한국에 오게 돼서 유학이라는 개념과는 조금 다른 것 같다고요. 한국에 사춘기 때 와서 적응하기 힘들지 않았느냐고 시어머니 되실 뻔했던 분이 물으셨고, 저는 저희 부모님도 그 부분이 염려가 되셨는지 저를 검정고시 보게 하셔서 가족들 틈바구니에서 안정적으로 적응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부터 좀 싸했는데 그때 도망갈 걸 그랬네요. 그때 같이 앉아있던 시집간 지 삼 년 됐다던 전남친의 누나가 검정고시 출신이냐며 눈을 크게 뜨며 물었고, 저야 그게 뭐 문제될 거 있냐라는 표정으로 네, 검정고시로 고등학교 졸업했어요. 했습니다. 그런데 나이도 그렇고 학번도 그렇고 그냥 삼 년 다 고등학교 다닌 사람이랑 같다고 물어봐서 대학은 재수했다. 한국 교과과정이라 어려웠지만 일 년 열심히 공부해서 검정고시 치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후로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 묻길래 그냥 궁금했나 보다 라고 말았는데 이 누나란 사람이랑 시어머니 될 뻔한 사람이랑 뒤에서 아주 별 얘기를 다 했더군요. 지금 둘 다 일이 바빠서 식장 알아보는 건 후에 하기로 했고 데이트도 자주 못하다가 지난 주말에 정말 오랜만에 만나서 데이트를 하는데 전남친이 우물쭈물하다가 묻기를 혹시 대학을 특별 전형으로 갔냐고 합니다.
그래서 뭔 소리냐고 했더니 외국인 특별전형 같은 거냐 하더군요. 그래서 아니다. 정시로 갔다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수능 몇 등급 나왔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과목별로 등급을 말해주었습니다. 남들이 학교에서 내신이랑 수능 둘 다 챙기고 있을 때 제 경쟁력은 정시 올인이라 생각했어요. 아직 한국 정서나 한국말이 완전하지 않았던 저에게는 문과가 너무 힘들었기에 딱히 수학을 잘하지 않음에도 이과를 선택해서 죽도록 공부했습니다. 첫 수할 때 언어 오 등급 나오고 정말 때려치우고 싶었지만 이 악물고 재수할 때 삼 등급까지 올려서 대학에 붙었을 땐 저 정말 너무 기쁘고 어려운 결정해준 부모님한테도 진짜 감사했습니다. 계속 그런 거 물어보니 아무래도 찜찜해서 왜 자꾸 그런 걸 묻냐고 했어요. 아무리 봐도 네가 그 대학에 갈 성적은 안 됐을 텐데 외국인 전형 같은 걸로 들어간 것 같다고 누나가 얘기를 했고 엄마도 그랬을지도 모르니 전남친한테 기 죽지 말라고 했다는 겁니다. 저 한 번도 전남친 앞에서 대학 부심 같은 거 부린 적 없습니다. 전남친은 서울에 있는 대학의 지방 캠퍼스를 나왔습니다. 본교는 꽤 높은 클래스고요. 한 번도 전남친이 저보다 학벌이 떨어진다거나 제가 더 잘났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저런 소리를 했다는 것에 도대체 무슨 콤플렉스가 있길래 그런 소리를 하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데이트 끝날 무렵 전남친 어머니가 전화 오셔서는 궁합을 봐야겠다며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간을 물으셨고 태어난 시간을 제가 모르겠다고 대답했더니 넌 뭐 그렇게 모르는 게 맞니? 라고 하시더라고요. 도대체 그걸 제가 왜 알아야 합니까? 그렇게 찜찜하게 전화 끊고 전남친한테도 불만이 쌓인 상태로 주말에는 헤어졌는데 어제 전남친이 실은 월요일이 자기 누나 생일이었다면서 축하 전화 한 통 하라는 겁니다. 아니 이미 지난 생일인데 축하 전화까지 할 일이 뭔가 싶어서 갸우뚱거렸죠. 그리고 제가 한 번도 들은 적 없는 누나 생일을 무슨 수로 알고 제때 축하를 하나요? 그래서 그건 네가 말을 안 해서 그런 건데 불편하게 다 지난 마당에 축하 전화는 좀 아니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그러면 자기 누나가 배운 게 없어서 그렇다고 흉본다고 하는 겁니다. 뭔 소린가 했더니 제가 검정고시 출신이고 사실 그다지 공부를 잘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배운 게 없어서 이제 곧 결혼할 집 손인 신우한테 생일 축하 전화도 안 하는 거다. 가르칠 게 그렇게 많은 애를 데려다가 꼭 결혼을 해야겠느냐는 소리를 누나가 했다는 겁니다. 저 그 말 듣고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지더군요. 그리고 전남친의 행동에서도 어쩌면 그놈의 검정고시 출신이라는 것과 연관지어서 저를 깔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정규 교과과정 다 밟고 나온 게 그렇게 대단한 일인 건지 잘 모르겠네요. 검정고시 출신 무시할 수 있을 만큼요. 그래서 너네 누나한테도 너한테도 너네 엄마한테도 이런 말 들을 이유가 없다고 하고 일어났고 결혼은 하지 않을 거고 아니 사실은 너랑은 지금 이 순간부터 끝이라고 하고 돌아섰습니다. 검정고시 출신인 게 그렇게 큰 흠인가요? 그래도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잔데 제가 제 인생에서 내렸던 큰 결정을 존중해주지는 못할 망정 까내리기 바쁜 광경을 보니 앞으로는 누구를 만나고 싶지도 결혼은 더더욱 더 하기 싫어지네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무식하면 답 없어요. 전남친이고 그 식구들이고 다 배운 게 없어서 그런 겁니다. 저런 집구석과 엮이지 않은 걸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두 번째 댓글. 검정고시라고 하지 말고 홈스쿨링이라고 단어만 바꿔서 말했어도 저놈의 집구석은 대단하게 생각했을 듯 합니다. 세 번째 댓글. 남자네 집이 본능적으로 자기네가 꿀린다는 걸 느끼고 있는 겁니다. 학벌 외의 모든 아우라도요. 이걸로 후려치기해서 어떻게든 자존심 세워보겠다고 한 것 같네요. 네 번째 댓글. 자격지심은 약 없어요. 잘 헤어졌어요. 그 집안은 남자도 문제지만 위아래 자격지심에 뇌가 정지당했네요. 다섯 번째 댓글. 검정고시에게 감사해야겠네요. 무식한 집구석 걸러낼 수 있었으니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